임송갤러리입니다. 몽우조셉킴 화가의 아침사람 십 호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인류 역사에 이런 인물화를 그리는 화가가 대한민국에 있다는 것은 국운의 상승 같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술 교과서에 나오는 그 어떤 인물화보다도 뛰어난 점은 첫째, 독창성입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추상과 구상의 혼합이고 사람과 신의 조화이고 위로와 용기의 하모니입니다. 둘째, 에너지입니다. 인물의 눈빛과 표정, 귀, 목의 길이, 모자, 옷의 디자인과 바탕 색채, 수염까지 모든 곳에서 압도적인 오묘한 기운이 흐릅니다. 그래서 보고 있노라면 강함과 슬기로움을 전염받습니다. 셋째, 천재 화가의 최고 컨셉입니다. 초상화 분야에서 독보적 천재성을 가진 몽우조셉킴의 인기 작품군이 바로 인물화입니다. 그래서 나오자마자 팔리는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품을 집에 걸면 가족의 멘탈이 무의식 중에 바뀌고 지혜와 용기, 담대함과 부요함, 수호받음의 기운으로 꽉 차게 됩니다. 십 호 명작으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